샬롬! 우리 일동동부교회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가을이 되어가고 있어요. 전도사님 집 근처에는 알밤나무들이 있는데 알밤나무에 뾰족뾰족한 알밤송이들이 보이고 있어요. 전도사님은 그 알밤송이들을 보면서 가을이 되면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지고 친구들과 알밤 따러 가면 참 좋겠다 생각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전도사님과 선생님 그리고 교회 학교 친구들이 보고 싶죠? 우리 서로 얼굴은 못 봐도 영상으로 예배 시간에는 꼭 만나기로 약속해요. 매 주일 아침 9시 혹은 10시에 꼭꼭 만나요. 약속! 우리 오늘은 하나님의 이름이란 찬양을 같이 불러볼게요.
여호와 니시 승리의 주, 여호와 라파 치료의 주님, 여호와 이레 돌보시네. 여호와 샬롬 평강의 주, 할렐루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 할렐루야 주의 이름을 찬양. 여호와 니시 승리의 주, 여호와 라파 치료의 주님, 여호와 이레 돌보시네. 여호와 샬롬 평강의 주, 할렐루 할렐루야 주를 찬양 할렐루 할렐루야 주의 이름을 찬양.
이제 신앙 고백할 텐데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큰 소리로 사도신경송 함께 부를게요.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우리 찬양 한 곡 더 불러볼까요? 지난 여름 성경학교 때 불렀던 말씀 파워 예수님 같이 불러볼게요. 그리고 오늘은 예배를 위해서 윤희 친구가 기도해 줄 거예요. 함께 마음을 모으고 같이 기도해요.
말씀 파워 우리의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친구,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 함께 하시면 놀라운 일들이 생겨요. 말씀 파워!
예수님의 말씀 따라 말씀 파워! 말씀 파워 우리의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친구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친구 말씀 파워! 예수님. 예수님 함께 하시면 놀라운 일들이 생겨요. 말씀 파워! 예수님의 말씀 따라 말씀 파워! 말씀 파워 우리의 예수님. 말씀 파워 우리의 구원자, 우리의 친구 예수님.
계신 하나님 예수님, 전도사님 말씀 드릴 때 귀 쫑긋 열어서 듣게 해주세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가 없어지게 해주시고 빨리 없어지게 해주시고 어디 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단원송 부르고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 오늘은 구단원송 같이 불러봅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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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레미야 29장 13절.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나를 만나리라.
궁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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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궁금해. 정말 정말 궁금하죠? 오늘은 어떤 하나님의 말씀 들려주실까요? 오늘은 남의 것을 빼앗았던 아합왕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21장 20절 말씀입니다. 아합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 대적자여 네가 나를 찾았느냐? 대답하되 내가 찾았노라. 내가 내 자신을 팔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아멘. 이스라엘 왕 아합이에요. 아합은 욕심이 많았어요. 어슬렁 어슬렁 아합이 왕궁을 산책하고 있었어요. 그때 어디에선가 달콤한 냄새가 났어요. 옆을 살펴보니 포도원이 있었어요. 주렁주렁 포도가 탐스럽게 열려 있었어요. 이 포도원은 나봇의 것이었어요. 우와, 포도원 땅이 정말 좋네. 내 왕궁에서도 가깝고 저 포도원 땅에 내 정원을 만들면 참 좋겠어. 아합은 욕심이 나서 중얼거렸어요. 아합이 나봇을 불렀어요. 나봇, 너의 포도원이 정말 좋구나. 내가 이 포도원을 갖고 싶어. 내가 다른 포도원을 줄 테니 나에게 주거라. 아니면 내가 돈을 줄 테니 나에게 팔거라. 나봇이 깜짝 놀라 대답했어요. 오, 왕이시여, 안 됩니다. 이 포도원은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때부터 대대로 물려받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저희 가족들에게 주신 땅이라 절대로 팔 수가 없습니다. 욕심쟁이 아합은 병이 났어요. 끙끙 앓았어요. 나봇의 포도원을 갖고 싶은데 갖지 못해서 속상했어요. 음식도 먹기 싫고 잠도 오지 않았어요. 아합의 마음에 욕심이 가득했기 때문이에요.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 말했어요. 왕이시여, 당신은 왕이에요. 뭘 걱정하세요? 빼앗으면 되죠. 제가 꼭 갖게 해드릴게요. 이세벨은 욕심이 많고 마음씨가 나쁜 왕비였어요. 그리고 하나님도 믿지 않았어요. 이세벨은 나쁜 꾀를 생각해내었어요. 이세벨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나봇을 사람 앞에 세웠어요. 그리고 사람들을 불러서 거짓말을 하도록 시켰어요. 사람들이 말했어요. 나봇이 하나님과 왕에 대해 나쁘게 욕했습니다. 저희가 들었어요. 나봇은 큰 죄를 지었어요. 다른 사람들은 그 거짓말을 믿었어요. 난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어요. 나봇이 아니라고 말했지만 사람들은 나봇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죄 없는 나봇에게 돌을 던졌어요. 나봇이 죽자 아합과 이세벨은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았어요. 나봇의 포도원은 이제 내 거야. 아합과 이세벨은 기뻐했어요. 아무도 이 일을 모르겠지? 그럼요, 그럼요. 이제 포도원은 당신 거예요. 엘리야, 엘리야야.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엘리야에게 아합과 이세벨이 저지른 나쁜 일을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어요. 엘리야는 아합에게 갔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왕이시여, 당신은 나봇을 죽이고 포도원을 빼앗는 나쁜 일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당신은 큰 벌을 받을 것입니다. 아합은 무서워서 덜덜덜 떨었어요. 엘리야가 계속해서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와 내 집에 큰 벌을 내릴 것이다. 네 아내 이세벨도 큰 벌을 받아 죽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거짓말로 남의 것을 빼앗은 아합과 이세벨을 크게 꾸짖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거짓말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남의 것을 빼앗는 것도 기뻐하지 않으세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행동을 하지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에요. 이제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합과 이세벨이 거짓말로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보내셔서 그들을 크게 꾸짖으셨어요. 우리도 거짓말을 하지 않고 남의 것을 빼앗지 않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잘 들으셨나요? 지난주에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진 이야기 들려주셨죠. 아합은 북이스라엘의 왕이었어요. 그런데 왕이 되어서 거짓말로 남의 것을 빼앗는 못난이였네요. 하나님은 이렇게 거짓말로 남의 것을 빼앗는 못난이를 싫어하세요. 우리 유치부들 친구 중에는 그런 사람 하나도 없죠. 그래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멋쟁이들만 모여 있어요. 친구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하나 더 있어요. 오늘 나봇이 왕에게 땅을 팔지 못했던 이유가 있었는데요. 그것은 이스라엘의 율법에 땅을 빌려줄 수는 있었지만 영원히 사고 팔 수가 없는 그런 율법이 있었어요. 결국은 이 율법 때문에 나봇이 땅을 팔지 못했던 이유도 있었답니다. 나봇이 당했던 어려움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면 때로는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짓을 행하면 아합왕과 이세벨처럼 하나님이 꾸짖으시는 것 우리 친구들 잊지 말아주세요. 코로나19 때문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더욱 축복해 주시고 평안으로 인도해 주시길 전도사님이 기도해요. 이제 주기도송으로 예배를 마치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날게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